제가 요즘에 지나친 성욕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것 같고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어떻게 조절하면 좋을까요? 이것도 뭐 비뇨의학과하고 산부인과 문제가 아니고 일반 사람에 대한 문제인데, 우리 몸에다가 뭐 호르몬 검사를 해가지고 호르몬을 뭐 넣었다 뺐다 하면 뭐 성욕을 조절할 수 있느냐, 그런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개인적인 문제.
네.
만약에 여자 같은 느낌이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만약에 여자는.
산부인과는 진짜로 성욕이 너무 없는데 힘들어요라고 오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예.
남성 호르몬을 진짜 극소량을 조금 주면은 조금 반짝 이제 아 그래도 조금 괜찮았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성욕이 많다고 오시는 분은 제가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는데, 저는 그러면 자위를 하라고 할 것 같아요. 혼자 좀 해결을 해보시라.
성욕이 많은 거는 이 개인적인 문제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집에 가가지고 혼자 자습을 많이 하던가, 뭐 운동을 열심히 하던가, 서너 시간 막 벽에 매달려가지고 요즘 막 암벽 타기도 많이 하더만 애들 그런 것도 하고.
운동을 열심히. 네.
왜냐 우리 병원 밑에 암벽 타기 생겼는데 사람 진짜 많.
아, 봤어요.
근데 그 잘못 타가지고 지하 내려갔는데 문이 또 열렸는데 막 벽에 막 거미처럼 한 300명 붙어있어요.
<gasps>
300명은 아니고 바글바글 붙어있어요 이렇게.
<laughs>
너무 신기해가지고 봤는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에너지를 소비 많이 하면 건강도 찾고 약간 좀 성욕을 생각할 시간에 딴 생각도 하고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운동이 답인 것 같긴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의학적인 방법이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음.